Elastic hours, they expand and shrink. Memories blur.
네, 안녕하십니까. 유원테크 인사드립니다. 네, 본 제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제품은 5인승 전동카트를 2인승으로 개조해서 데크 1100에 1500에 250을 장착한 제품입니다. 제품 모니터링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제품은 배터리는 납축 배터리 48V 적정전압 48V 기준이며 증류수를 보충하는 보수용 배터리입니다. 자, 충전 플러그가 보이시고요. 적재함은 저희가 녹방지를 위해서 표면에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소재를 사용해서 직접 설계를 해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경남 진주로 출고되는 제품인데 노인분들께서 농사용으로다가 사용하시기 위해서 안전을 위해 뒤에 반사판을 부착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헤드램프 같은 경우 좌우 양쪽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헤드램프 스위치는 운전석 좌측에 스위치를 키면 이렇게 작동이 되는 원리입니다. 스위치 그냥 간단하죠? 스위치만 on off 시키면 헤드램프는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빵빵이 스위치, 크락션. 그래서 야간 주행도 가능할 수 있게끔 장착을 해드렸고요. 빵빵이 크락션도 안전을 위해서, 사고 예방을 위해서 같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좌우측 사이드 미러도 노인분들이 사용하시 편하게 약간 좀 사이즈 규격을 좀 올려서 좀 큰 걸로 장착을 해드렸어요. 제품 전체 사진을 모니터링 해드릴게요. 상당히 컬러풀하고 이쁘죠? 보시기에도.
자, 앞쪽에 지금 windshield 같은 경우도 시야 확보를 위해서 저희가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를 사용해서 신품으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wrapping이 돼 있어 가지고 좀 뿌옇게 좀 보이는데, 도착 후에는, 운송이 완료된 후에는 wrapping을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상당히 이쁘겠죠? 자, 이상 유원테크 전동카트 2인승 데크 1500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